안녕하세요. 닥통네이버 지식인 상담원의사 김원입니다. 아드님의 야뇨증 때문에 걱정이 많으실 듯 합니다. 소아야뇨증 발생의 가장 중요한 원인은 배뇨 반사 조절 기능을 담당하는 뇌 영역의 미성숙입니다. 여기에 심리적 불안, 스트레스는 뇌의 각성을 흐트러뜨리고 뇌간의 배뇨 중추를 자극하여 과민성 방광을 유도하면서 야뇨증 증상을 더 조장하게 됩니다. 한의학적으로 야뇨증은 여러 가지 원인이 있지만 그 가운데 부모로부터 타고난 에너지, 즉 선천지정을 간직한 신장기능의 쇠약과 관련이 가장 깊습니다. 여기에 칠정상이라고 하여 정신적인 스트레스가 야뇨증 발생 가능성을 더욱 높이게 됩니다. 따라서 야뇨증의 한방치료는 아이의 장부기혈과 체질의 약점을 개선함으로써 뇌와 신체의 균형 잡힌 성장 발달을 돕고 결과적으로 아이 스스로 배뇨 기능과 수면, 그리고 스트레스를 조절할 수 있도록 목표합니다. 한의원에서는 막문 문절 사진법을 통해서 아이의 장부결 기 상태를 먼저 확인합니다. 그리고 양육증의 원인과 심한 정도, 동반 문제, 예우 등을 판별하기 위해 심리 검사, 평가 척도 검사, 뇌 기능 검사, 주의력 검사, 신경 인지 검사 등을 실시합니다. 구체적인 치료 방법은 체질을 개선하고, 야뇨증을 치료하는 한약을 복용하면서, 약침 치료, 뜸 치료, 추나요법, 향기요법, 부항요법, 한방 물요법 등을 병행합니다. 아이들의 야뇨증은 한약과 같은 한방 치료에 반응이 좋은 편입니다. 지금부터라도 적절한 치료를 진행하시면 됩니다. 부디 가까운 한의원에서 치료 상담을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도움 되셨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